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 년간 남성 건강 상담을 해온 교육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내 앞에서 가장 자신 있어야 할 순간에 몸이 뜻대로 따라주지 않아 얼굴이 화끈 달아오른 경험 말입니다. 젊을 때는 단단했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예고 없이 힘이 빠지고 그 순간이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처음엔 오늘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되면 마음속에 커다란 불안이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인터넷을 뒤져 값비싼 보약, 화려한 광고에 건강보조제에 손을 뻗습니다. 잠깐은 나아진 것 같다가도 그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되기 시작하면 마음 한구석에 불안이 자리 잡게 됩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결국 이제 정말 끝인가 하는 좌절만 남습니다. 제가 상담실에서 만난 많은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당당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고백을 들을 때마다 저는 그분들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가장 자신 있어야 할 순간에 힘이 빠지고 괜히 스트레스 탓이라고 요즘 일이 많아서 그렇다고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사실 속으로는 큰 걱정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선택하시는 방법들입니다. 인터넷을 뒤져서 값비싼 보약을 주문하거나 광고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건강보조제를 찾아 나서십니다. 심지어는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해외 직구 제품까지 시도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 역시 젊은 시절에는 이런 방법들이 과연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 반신반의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처음 며칠간은 플라시보 효과라도 있어서 기분이 나아진 것 같다가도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비싼 제품을 찾게 되고 더 강한 성분의 것들을 시도하게 됩니다. 결국 이제 정말 끝인가 하는 깊은 좌절감만 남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십 년간 이런 상담을 해오면서 제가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근본적으로 잘못 접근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마치 나무의 뿌리는 보지 않고 잎사귀만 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의 남성 호르몬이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줄어들기는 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라고 해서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여러분의 몸속 기운이나 체력이 완전히 소진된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대부분 정상 범위 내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바로 마지막 관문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호르몬이 분비되고 아무리 건강한 혈액이 온몸을 돌아다녀도 정작 필요한 그 순간에 성기로 가는 아주 가느다란 모세혈관이 막혀버려서 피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간단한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집의 수도 본관에서는 물이 풍부하게 공급되고 있는데 정작 부엌 수도꼭지에서는 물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문제는 물 자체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중간에 있는 배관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물을 더 많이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막힌 배관을 뚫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장에서 펌프질을 해서 보내주는 혈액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말단의 가느다란 모세혈관들이 노폐물이나 콜레스테롤, 스트레스로 인한 혈관 수축 등으로 막혀 있다면 아무리 좋은 혈액도 도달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원리를 깨닫고 나서 상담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예전에는 호르몬 보충을 하세요, 좋은 영양제를 드세요라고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막힌 길을 뚫어주세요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접근법으로 상담을 받으신 분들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졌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는 순간 불필요하게 돈을 쓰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보입니다. 수십만 원짜리 보약을 사 먹을 필요도 없고 검증되지 않은 해외 제품을 주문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몸 전체의 혈류 개선이 아니라 말단 모세혈관까지 피가 원활하게 도달하게 만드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성건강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거창한 치료법이나 비싼 약물이 아니라 막힌 모세혈관을 뚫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단순하지만 확실한 원리를 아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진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자신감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 원리를 이해하고 올바른 방법을 적용한 후에 이렇게 간단한 것이었구나 하고 놀라워하셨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회복력과 순환 기능을 되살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막힌 모세혈관을 뚫어주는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또다시 잘못된 길로 빠져들곤 합니다. 그럼 결국 비싼 혈관 확장제를 먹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닙니다. 의외로 방법은 우리 주변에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상담을 해오면서 가장 많이 들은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그럼 어떤 약을 먹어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입으로 먹는 것만이 해답이라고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온라인 쇼핑몰에서 남성 활력 증진이라고 광고하는 캡슐이나 정제를 주문해서 하루에 몇 알씩 드시는 것 말입니다. 그리고 효과가 없으면 이 제품이 가짜인가 보다 하고 다른 더 비싼 제품을 찾으시는 것 말입니다. 이게 바로 가장 잘못된 접근 방식입니다. 왜 그럴까요? 입으로 먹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실제로 필요한 부위까지 도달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입에서 시작해서 위, 소장을 거쳐 간에서 일 차 대사를 거치고 그 다음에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다가 마침내 성기의 모세혈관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이 긴 여행 과정에서 원래 성분의 몇 퍼센트나 남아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우리가 정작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곳은 성기의 아주 가느다란 모세혈관입니다. 전신을 돌고 돌아서 마지막에 도달하는 성분의 농도로는 막힌 혈관을 뚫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비싼 건강 보조제를 먹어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피부를 통한 직접적인 흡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파스를 붙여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파스의 성분이 어떻게 우리 몸 안의 근육이나 관절까지 전달될까요? 바로 피부 흡수를 통해서입니다. 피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뛰어난 흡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성기 주변 부위는 피부가 다른 부위보다 얇고 혈관이 풍부해서 흡수력이 매우 좋습니다. 이 점을 활용하면 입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직접적이고 효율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십니다. 그럼 성기에 직접 바르면 되겠네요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성기 자체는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자극에 매우 민감합니다. 잘못하면 염증이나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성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찾아낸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바세린과 생강입니다. 바세린이요? 그게 뭐 특별한 건가요? 하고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바세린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과학적인 원리로 작용합니다. 바세린은 석유에서 추출한 정제된 성분으로 우리 피부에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이 보호막이 있으면 다른 성분들이 피부 표면에서 쉽게 증발하지 않고 천천히 깊숙이 스며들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바세린은 택배 상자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포장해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전달해주는 것입니다. 바세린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을 발라도 금세 증발해버리거나 피부 표면에서만 머물다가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생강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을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진저롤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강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생강즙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생강을 갈아서 나오는 즙에 진저롤 성분이 가장 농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효과를 빨리 보려면 많이 넣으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위험한 실수입니다. 생강은 자극성이 강한 성분입니다. 너무 많이 사용하면 피부에 화상을 입힐 수도 있습니다. 특히 성기 주변처럼 민감한 부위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 확인한 최적의 비율은 바세린 쌀알 크기에 생강즙 딱 한 방울입니다. 한 방울이라고 해서 효과가 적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정도의 농도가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바세린이라고 다 같은 바세린이 아닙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바세린 중에는 향료나 기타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순수한 화이트 바세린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의료용 바세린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불순물이 철저히 제거되어 있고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몇백 원 차이 아끼려다가 피부 트러블을 겪는 것은 현명하지 못합니다. 생강 선택에도 요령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유기농 생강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농약이나 화학 비료가 사용된 생강은 피부에 직접 닿았을 때 예상치 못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신선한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시간이 오래된 생강은 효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세균 번식의 위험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이 왜 기존의 약물 복용보다 좋을까요? 첫 번째는 안전성입니다. 화학적으로 합성된 성분이 아니라 천연 성분을 사용하므로 부작용의 위험이 현저히 낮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성입니다. 한 달에 수십만 원씩 들어가는 건강보조제와 비교했을 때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지속성입니다. 약물은 효과가 일시적이지만 이 방법은 꾸준히 실천하면 근본적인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편의성입니다.
병원에 가거나 처방전을 받을 필요 없이 집에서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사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농도를 높이거나 사용법을 바꾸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생강의 양은 절대로 임의로 늘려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확한 사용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바세린에 생강즙 넣어서 바르기만 하면 되는구나. 간단하네. 하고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큰 실수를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상담을 해오면서 가장 많이 본 실패 사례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원리는 알았지만 구체적인 방법을 대충 적용해서 효과를 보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부작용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대충 해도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바로 가장 위험한 접근법입니다. 먼저 타이밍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목욕 후입니다. 왜 저녁일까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하루 중 저녁 시간대에 가장 활발해집니다. 또한 밤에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면서 조직 재생과 회복이 활발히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목욕한다는 것은 뜨거운 물에 목욕하는 거죠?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닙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민감하게 만듭니다. 따뜻한 물, 즉 체온보다 약간 높은 정도인 삼십팔 사십 도 정도의 물로 목욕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목욕 시간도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목욕하시면 피부가 불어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십 십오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목욕 후에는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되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십시오. 살살 눌러서 물기를 흡수하는 방식으로 해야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이제 실제 혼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세린 쌀알 크기를 손바닥에 올려놓습니다. 여기서 쌀알 크기라는 것은 정확히 어느 정도일까요? 엄지손가락 끝마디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보다 적으면 효과가 미미하고 그보다 많으면 끈적거려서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즙을 한 방울 떨어뜨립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한 방울이 너무 적은 것 아닌가요? 하고 의문을 가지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강의 자극성 성분은 매우 강력해서 한 방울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두 방울, 세 방울을 넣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상담자분이 더 빨리 효과를 보고 싶어서 생강즙을 다섯 방울이나 넣어서 사용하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바른 부위가 빨갛게 붓고 화끈거려서 며칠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즉시 찬물로 씻어내고 며칠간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따라서 생강즙의 양은 절대로 임의로 늘리시면 안 됩니다. 한 방울, 딱 한 방울이 원칙입니다. 생강즙을 짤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 생강 한 조각을 강판에 갈아서 거즈나 깨끗한 천에 싸서 짜면 됩니다. 이때 나오는 첫 번째 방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바세린과 생강즙을 섞는 방법입니다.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섞어주되 너무 오래 섞지 마십시오. 삼십 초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 섞으면 손의 체온 때문에 바세린이 너무 묽어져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느 부위에 발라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흔한 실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럼 성기에 직접 발라야겠네요 하고 생각하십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성기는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자극에 매우 민감합니다. 생강 성분이 직접 닿으면 심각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발라야 할까요? 바로 허벅지 안쪽, 아랫배, 그리고 허리 쪽입니다. 이 세 부위는 성기로 가는 주요 혈관들이 지나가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여기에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성분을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성기 쪽 혈류도 개선됩니다. 허벅지 안쪽은 서혜부 근처, 즉 다리와 몸통이 만나는 접힌 부분에서 손바닥 한 뼘 정도 아래쪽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부위는 피부가 얇고 혈관이 많아서 흡수가 잘 됩니다. 양쪽 허벅지 모두에 발라주셔야 합니다. 아랫배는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정도 아래쪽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부위에는 하복부로 가는 혈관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허리 쪽은 등 뒤쪽, 즉 신장 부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과 호르몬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부위를 따뜻하게 해주면 전체적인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마사지 방법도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각 부위마다 일 이 분 정도씩 마사지해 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혹시 상처가 난 부위가 있으신가요? 작은 긁힌 자국이라도 있다면 그 부위는 피해서 발라주셔야 합니다. 생강 성분이 상처에 닿으면 심한 따가움을 느낄 수 있고 상처 치유에도 방해가 됩니다. 또한 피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습진이나 아토피, 건선 등이 있으신 분들은 해당 부위를 피해서 사용하시거나 아예 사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질환이 있는 피부는 정상 피부보다 훨씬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사용 빈도도 중요합니다. 혹시 매일 하면 더 효과가 좋겠지 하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한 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별다른 부작용이 없다면 그때 매일 사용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효과를 빨리 보려고 하루에 여러 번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저녁 목욕 후에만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사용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발라주신 후에는 헐렁한 옷을 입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꽉 끼는 옷을 입으면 바른 부위가 옷에 쓸려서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바른 후 최소 삼십 분은 앉거나 누워서 흡수 시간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사용 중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려움, 발진, 화끈거림 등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찬물로 씻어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하루 이틀이면 증상이 사라지지만 만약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된다면 피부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처음 사용하시기 전에 팔 안쪽에 소량을 발라서 이십사 시간 정도 관찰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이것을 패치 테스트라고 하는데 미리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안전한 사용법까지 알아보았으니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생활습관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좋은 방법을 알았으니 이것만 하면 되겠구나 하지만 이것은 마치 새는 지붕에 양동이만 받쳐놓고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상담을 해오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임시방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바세린과 생강즙을 이용한 방법은 분명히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분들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비싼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서 동시에 치킨과 피자를 드시는 분들 말입니다. 당연히 효과를 볼 수 없겠죠.
우리가 배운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방법을 사용하면서 동시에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생활을 계속한다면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생활 습관들이 우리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걸까요? 가장 큰 적은 바로 뱃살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뱃살이 성건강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하고 의아해하십니다. 상관이 큽니다. 매우 큽니다. 뱃살, 즉 복부지방은 단순한 살덩어리가 아닙니다. 복부지방은 우리 몸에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으로 바꾸는 공장 역할을 합니다. 뱃살이 많을수록 남성 호르몬은 줄어들고 여성 호르몬은 늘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 들수록 남성들의 성기능이 떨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뱃살은 혈관을 압박합니다. 특히 복부 대동맥과 하대정맥 같은 주요 혈관들이 지나가는 길목을 막아버립니다. 아무리 좋은 혈액순환 개선법을 사용해도 주요 도로가 막혀 있다면 소용이 없겠죠. 이것을 도로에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고속도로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심장에서 출발한 혈액이 고속도로를 타고 각 기관으로 배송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부 지방이 많다는 것은 고속도로의 주요 나들목이 공사 중이어서 차선이 줄어든 상태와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차를 타고 가도 막힌 구간에서는 속도가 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배운 바세린과 생강즙 방법은 목적지 근처의 골목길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고속도로 자체가 막혀 있다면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속도로도 뚫고 골목길도 뚫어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뱃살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운동을 열심히 해야겠네요 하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운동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식습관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시간과 내용이 핵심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것은 저녁 육 시 이전에 식사를 마치는 것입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회사에서 퇴근도 늦는데 하고 의문을 가지시겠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점심을 든든히 드시고 오후 삼 사 시경에 간단한 간식을 드신 후 저녁에는 가벼운 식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저녁 식사의 내용도 중요합니다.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 특히 생선, 달걀, 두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테스토스테론 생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극단적으로 접근하십니다.
그럼 저녁에는 아예 안 먹어야겠네요 하고 말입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나친 절식은 오히려 근육량을 감소시키고 기초대사율을 떨어뜨립니다. 적당량을 올바른 시간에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물을 충분히 드시지 않습니다. 혈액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순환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 가능하면 이 리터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방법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는 보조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따뜻한 수건 찜질입니다. 바세린과 생강즙을 발라주신 후에 따뜻한 수건을 해당 부위에 오에서 십 분 정도 올려놓으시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수건 찜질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안 됩니다. 손으로 만져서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 있고 바른 성분들이 너무 빨리 증발해버릴 수 있습니다. 따뜻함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추운 겨울에 손을 비비거나 입에 바람을 불어서 따뜻하게 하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온기가 혈관을 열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내와의 소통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이런 문제를 혼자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숨기려고 하고 혼자서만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실수입니다. 부부관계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도 두 사람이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작은 습관들을 실천해 나간다면 몸의 변화뿐만 아니라 마음의 거리도 줄어들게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부부들 중에서 가장 성공적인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의 건강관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경우입니다. 함께 건강한 식단을 짜고 함께 가벼운 운동을 하고 함께 마사지를 해주는 부부들이 가장 빠르고 지속적인 효과를 보았습니다. 실제로 매일 저녁 마사지와 대화를 함께하며 다시 신혼 같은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부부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건강 문제 때문에 시작했는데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해결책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는 것과 같은 일을 해왔습니다. 일 장에서는 문제의 원인을 파악했습니다. 하수구가 막힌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장에서는 올바른 도구를 찾았습니다. 바세린과 생강이라는 효과적인 도구 말입니다. 삼 장에서는 안전하고 정확한 사용법을 배웠습니다.
도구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사장에서는 하수구가 다시 막히지 않도록 하는 예방법을 배웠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부부간의 협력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방법은 단순한 건강관리법이 아닙니다. 부부가 함께 삶을 가꾸어가는 철학적 실천입니다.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고 상대방과 솔직하게 소통하며 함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종합적인 생활 방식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회복력이 발휘될 수 있는 올바른 환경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분명히 새로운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건강한 몸과 행복한 관계를 위한 여행의 첫 단추를 끼운 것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실천이 필요하며 더 깊이 있는 건강관리의 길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